칠 년 동안 비정규직으로 살아오면서 하겠습니다. 동지들 오늘 나눠드릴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 거꾸로 소리를 들지 않겠다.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가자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단결 투쟁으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꼭 찾아오리라.
대통령이 공약만 지켰으면 여러분들이 밖으로 나왔겠습니까? 공공공무원 비정규직 철폐 공공운수노조 총력 투쟁 대회를 여러분의 힘찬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때까지 올려라 해방 깃발 힘차게 투쟁 속에 피어난 꽃 해방이라 약속한.
조경지분에 비정규직 없애겠다고 약속했지만 지금 와서 자회사를 강요하고 있고 해고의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정규직 전환을 하는데 해고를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자회사를 하라니요. 동지들 동의할 수 없죠? 이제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뚜벅뚜벅 나아가겠습니다. 패배하지도 않겠습니다. 우리 반드시 승리합시다. 동지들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투쟁! 투쟁! 반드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무조건 무조건.
짜라짜라짜라 짠짠짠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무조건 정규직이야.
우리의 요구가 너무나 정당하기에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우리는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 자회사 별도 직군 절대로 용서가 안 되고
이 땅에 무시당하고 차별당하는 비정규직이 없어질 때까지
반드시 직고용 쟁취합시다. 투쟁! 투쟁! 투쟁!
잘 봐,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디서 일하는지. 하루 종일 하는 일은 하나, 내 일터도 하나인데 일하는 회사 따로, 월급 받는 회사 따로. 내 일터 내 삶의 공간이야. 노동자 세상 만들자. 진짜 사장이 나와라. 진짜 사장이 나와라. 용역 하청바지 사장 다 걷어치우고. 진짜 사장이 나와라. 진짜 사장이 나와라. 용역 하청바지 사장 다 걷어치우고 나와.
지금 현재 조합원 백육십 명은 해고로 몰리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이면 자회사 법인 등록하고 그 자회사에 원서 내지 않으면 우리들은 다 해고됩니다. 노동부가 바란 것이 이것입니까? 대통령이 정책을 낼 때 비정규직들을 해고시키더라도 그 자비를 정규직화하라는 정책입니까? 저희 조합원 백육십 명은 해고를 각오하고라도 이 투쟁을 반드시 이겨서 전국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팔아서 장사하려는 기관장들, 그들에게 그 결과의 책임을 묻게 반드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반드시 저들의 약속이 현실로 돼서 내일은 동지들이 이곳에 나온 것이 아니라 정규직 노동자로서 현업에서 보람있게 희망 갖고 있는 노동을 할 수 있도록 내년 명절에는 희망이 있는 노동을 가질 수 있도록 올해 십일월 민주노총의 힘을 모아 금속과 공공과 민주노총의 열 개 삼 대의 힘을 모아서 종파 총력투쟁으로 공공부문의 비정규직 철폐를 끝장내는 투쟁들을 전개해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투쟁! 고맙습니다.
하겠습니다. 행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방송차는 두 대가 있습니다. 이 호차에는 환경비정규 연대의 마사회, 잡월드, 쟁점사업장 중앙동지들이 이 호차 행진 나가겠습니다. 여기 이 호차 공공과 정규직 노조들 교육복지본부, 예술강사지부, 부산 지하철 동지들
와서 상시 지속적 업무뿐만 아니라 필수 공익 업무인 비정규직 철폐가 반드시 이름만 바꾼 용역회사가 우후죽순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농림부 산하의 마사회가 그렇고 고용노동부 산하의 우리 한국 잡월드 동지들이 그 대상입니다. 우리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하나, 둘, 셋!
더 강력하고 끈질긴 투쟁으로 마침내 문재인 대통령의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화 선언을 쟁취했다. 그런데 또다시 약속이 흔들리고 있다. 제대로 된 정규직화를 쟁취할 때까지 이 차, 삼 차 공동파업과 총력투쟁을 이어갈 것이다.
투쟁! 우리 김천의 스물한 명 동지들 외롭지 않죠? 공공운수 이십만이 함께 뭉칠 것이고 팔십만 민주노총이 이 지긋지긋한 싸움을 끝낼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진짜 끝장내는 싸움을 준비합시다. 투쟁! 감사합니다.